전도서 12장. 그리고 너의 청년 시절 곧 고통의 날들이 닥치기 전에, 그리고 더 이상 즐거움이 없다고 말할 나이가 다가오기 전에 네 창조자를 기억하라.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아직 빛나고 있을 동안, 그리고 비가 온 뒤에 구름들이 다시 돌아오기 전에 그리하라. 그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용맹한 남자들은 허리를 굽히고 맷돌질하는 자들이 수가 적어 손 놓고 있으며 창을 통해 내다보는 풍경들도 어두워질 것이다. 그리고 길거리의 문들이 닫혀지고 맷돌 소리는 가라앉으며 또 새소리에도 잠이 깨고 노래 부르던 딸들이 모두 움츠러들 것이다. 또 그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하며 두려움이 거리에 있으며 살구나무가 꽃피고 메뚜기가 한 마리도 짐스럽고 대추도 다 떨어지니 마침내 사람은 그의 영원한 집으로 가고 애도하는 자들이 거리에서 서성인다. 은사슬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고 물동이는 샘물 곁에서 부서지고 도르래가 웅덩이에서 부서지기 전에, 그리고 흙먼지가 원래 있던 땅으로 돌아가고 호흡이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정말로 헛되다. 전도자가 말한다. 모든 것이 헛되다. 전도자가 지혜로운 사람이기에 계속하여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으며 많은 잠언을 찾아내서 연구하고 정리하였다. 전도자는 즐거움의 말들을 발견하기 위해 힘썼으며 그리고 진리의 말씀들을 찾으면 바르게 적었다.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소몰이 막대 같고 수집된 격언은 단단히 박힌 못들과 같으니 그것들은 한 목자가 주신 것이다. 한마디만 더하자. 내 아들아, 조심해라. 책은 아무리 많이 만들어도 끝이 없고 공부를 많이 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한다. 일의 모든 결론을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사람의 모든 것이기 때문이다. 실로 하나님은 모든 행위를 심판 자리에 들이실 것이니 선한 일이든 악한 일이든 감추어진 것들을 모두 심판하시리라. 아멘.